마지막 코너를 돌아 나오던 알렉스 마르케스는 바이크가 미끄러지면서 핸들 위로 튕겨져 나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바이크 핸들을 절대 놓지 않았고 스로틀을 힘껏 당기며 바이크를 억지로 잡아세웠죠. 알렉스가 트랙 밖으로 빠져나오는 모습은 마치 워터스키를 타는 듯 했습니다. 이런 믿을 수 없는 세이브는 알렉스와 그의 형 마크 마르케스가 종종 보여주던 장면이었죠. 두 사람은 모토GP 역사상 가장 기술적이고 가장 위험하며 심지어 가장 운이 좋은 라이더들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많은 위기를 넘기다 보면 결국엔 운도 다하기 마련입니다. 2020년 스페인 그랑프리, 마크는 하이사이드 사고로 하늘로 튕겨올라 아스팔트에 거세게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그리고 미끄러지듯 모래 보호구역으로 들어가던 중 뒤따라 미끄러진 그의 바이크가 시속 150km 이상으로 돌고 있던 앞바퀴로 마크의 팔을 가격했습니다. 그 충격에 팔뼈는 산산조각 났고 마크는 모래바닥을 더 깊게 구르며 튕겨나갔습니다. 마크는 병원으로 이송되어 팔에 티타늄 플레이트를 삽입하는 수술을 받았고 사고 발생 단 3일 만에 다시 바이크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무리한 복귀로 인해 플레이트가 부러지고 말았고 이후 3번의 추가 수술이 필요했죠. 1년 동안 재활에 매달린 끝에 마크는 다시 모토GP로 복귀했고 예전처럼 경기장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2022년 이번에는 워밍업 랩에서 또 한 번 끔찍한 사고를 당합니다. 이쯤 되자 사람들은 이제 마크의 전성기가 끝났다고, 그가 헬멧을 벗고 은퇴할 것이라 예상했죠. 하지만 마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2년간의 재활을 견디고 또다시 서킷에 복귀했으며 이번엔 동생 알렉스와 함께 podium에 올랐죠.
The first time in MotoGP the Marquez brothers will stand alongside each other on the podium.
그리고 마크는 다시 한번 트랙 위 최고의 선수로 돌아왔습니다.
One of the greatest comebacks in Grand Prix history is complete.